안녕하세요, 코드나인입니다. 십일월 삼십일, 십일월의 마지막 날 장 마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인트로가 없어요. 장이 좋지 않았던 관계로 네, 오늘 인트로 없이 조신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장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죠? 네, 오늘 장 보면 코스피가 마이너스 이 점 사이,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점 육구. 오늘장 시가 고가였어요. 네, 시가부터 계속 지수가 흘러내렸고, 또 오후장에는 모더나 씨이오가 기존 백신이 오미크론에 크게 효과가 없을 것 같다, 효과가 떨어진다. 근데 이 뉴스가 나오면서 미선물이 또 하락을 했고, 그 영향으로 우리 지수가 또 급격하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면 외인은 팔고, 예, 기관도 거래소는 팔고 코스닥은 매수, 네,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 뭐 특별한 강세 테마는 별로 없었던 것 같긴 해요. 그 코로나 치료제 관련된 네, 현대바이오, 한국비엔씨, 세종메디컬, 동화약품, 네, 이런 종목들이 오늘 괜찮았습니다. 괜찮았고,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 종목들, 네, 얘네들이 장중에 꽤 큰 변동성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장 막판에 좀 올리면서 끝났습니다. 내일 진단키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최근에 주목받았던 진단키트 관련주, 랩지노믹스나 씨젠 휴마시스 뭐 이런 종목 외에 신규로 오미크론 검출이 가능한 진단키트를 개발한 뭐 미코바이오메드, 이런 진단키트 관련주들 상승이 눈에 띄는 하루였습니다. 강세 테마가 오늘 크게 없었어요. 뭐 죄다 하락하는 모습이어가지고 많이 힘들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특징주로 라이프시맨틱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라이프시맨틱스는 디지털 헬스 솔루션을 개발하는 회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가치료 관련해서 부각을 받았고, 전날에 백사십오억 전환사채 발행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상한가를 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코바이오메드가 오미크론 검출 진단키트 개발 완료했다라는 뉴스로 오늘 꽤 큰 상승이 나왔다가 윗꼬리를 달았는데, 자, 미코바이오메드 볼까요? 네, 얘가 이십육 퍼센트까지 갔다가 십일 퍼센트로 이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고, 얘가 강하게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진단키트 테마가 전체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 있으니까 진단키트 테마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이런 코로나 관련된 진단키트나 자가치료, 그리고 인공호흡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자금이 쏠리고 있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는 진단키트 쪽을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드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찾아봤는데 특별한 뉴스가 없습니다. 아마 뭐 이런 게임이나 메타버스 NFT 이쪽에 순환매 관점에서 상한가를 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된 위직스튜디오, 엠피, 플래티어 이런 종목들이 오늘 괜찮았습니다. 오늘 와이제이게임즈가 꽤 강했어요. 와이제이게임즈가 자, 와이제이게임즈 차트를 보면 오늘 얘가 상한가를 찍고 내려왔는데 네, 십구 퍼센트에 이제 마감을 했죠. 차트 위치가 괜찮아 보여요. 와이제이게임즈는 수급도 좋고, 네, 금투가 엄청 샀네요. 금투가 엄청 샀고 외인 수급은 이전부터 계속 있었고, 그런데 오늘 시간외로 밀렸단 말이죠. 그 시간외로 밀렸다면 내일 장 초반에는 갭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죠? 자, 그러면은 내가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지금 일 차 지지선은 이 정도, 네, 이 정도로 이제 보여지고, 네, 뉴스가 괜찮고 현재 차트 위치가 괜찮으니까 네, 한번 내일 와이제이게임즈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쌍방울이 오늘 강했는데 뭐 특별한 뉴스는 없었던 것 같고, 제가 찾아보니까 계열사인 미래산업이 중국 반도체 기업에 백십육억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이제 뉴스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재명 관련된 관련주니까 뭐 그런 두 가지 재료로 오늘 괜찮은 상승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오늘 뭐 크게 강한 종목이 없어서 특징주도 그렇게 많지도 않네요. 시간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코 바이오랜드가 상한가를 갔고 메디아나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메디아나가 인공호흡 관련주인데 그동안 메가이씨에스가 인공호흡 쪽 대장주 역할을 했는데 오늘도 메가이씨에스가 강했고 오후장에 괜찮았어요. 오후장에 이제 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런데 장 끝나고 나서 얘가 단일가로 들어갑니다. 내일부터 이제 단일가가 들어가요. 네, 그러다 보니까 메디아나 쪽으로 시장에 관심이 쏠린 게 아닌가 싶어요. 시간외로. 메디아나 시간의 단일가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가이씨에스 단일가 공시가 네 시 이십구 분에 떴어요.
그리고 메디아나는 그 전까지는 그렇게 강하지 못하다가 메가이씨에스 공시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한 거 보면 아무래도 초공시 영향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인공호흡 쪽으로 메디아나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트로메딕이 상한가를 갔어요. 시간으로. 그 싸이월드 제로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면서 최대주로 등극을 했다라는 뉴스가 떴습니다. 그래서 시간외로 상한가를 갔고, 다음으로 서전기전. 서전기전이 얼마 전에 안 좋은 공시가 떴었죠. 가격 담합으로 인해서 입찰 참여를 제한을 한다라는 이제 공시가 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었는데, 입찰 참여 자격 취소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을 했는데 그게 이제 인용이 됐다라는 공시가 떴습니다. 자, 이날 장대음봉, 네, 이게 그 공시 영향 때문에 이렇게 이제 큰 하락이 나오고 계속 이제 줄줄줄줄 내려왔는데, 오늘 저 공시가 뜨면서 서전기전이 몇 프로를 갔니? 육 퍼센트, 육 점 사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서전기전은 다른 원전주에 비해서 지난번 악재 공시로 인해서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 악재가 완전히 해소된 건 아니지만 입찰 참여 제한에 대한 집행정지 신청이 인용이 됐기 때문에 내일 또 괜찮은 상승이 나오지, 나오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서전기전도 한번 내일 지켜보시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늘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이 완료가 됐어요. 오늘 엠에스시아이 편입된 종목들 네, 세 시 이후로 투매가 나오면서 동시호가에 다시 갭을 띄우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크래프톤도 그랬고 에프엔에프도 그랬죠. 네. 엘엔에프, 카카오게임즈 다 마찬가지예요. 일진머티리얼즈, 에스디바이오센서. 네, 대부분 이렇게 투매가 나오고 오늘 동시호가에 의미 있는 갭을 띄우긴 했는데 엠에스시아이 편입 rebalancing 할 때 동시호가에 항상 이런 갭을 띄우는 건 아닙니다. 오늘 장 막판에 투매는 좀 의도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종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저렇게 의도적으로 민 다음에 패시브 자금을 넣어서 어느 정도 가격대를 맞추는 작업을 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엠에스시아이 rebalancing 이벤트를 하다 보면 재밌는 현상들이 가끔씩 나옵니다. 이렇게 갭을 띄우는 경우도 있고 갭하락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런 편입 이벤트 있을 때 그런 유의미한 현상이 보인다라고 하면 이런 이제 편입 이벤트 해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벤트도 참여를 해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머크 경구용 치료제가 아마 오늘 새벽, 다가오는 새벽에 승인 이슈가 있는데, 이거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효능 이슈가 있어요. 네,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효과가 감소한 뭐 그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에프디에이 승인이 날지 안 날지는 모르죠. 네, 우리는 몰라요. 홀짝일 가능성이 있는 이런 이벤트에는 참여를 안 하는 게 좋다. 그런데 참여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비중을 줄여서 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홀짝 베팅은 하면 안 됩니다. 예, 그건 도박이에요. 예, 홀짝 베팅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그랩 스팩 합병 승인건이 어제 말씀드렸죠. 동남아 우버인 그랩이 스팩을 합병을 하고 내일 승인이 되면 십이월 초에 나스닥 상장이 예정돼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 결과 발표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승인이 났다라고 하면 이거 관련주인 디피씨가 갭을 띄울 수도 있겠죠, 내일 오전에. 네, 그래서 내일 디피씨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여기까지 하고 십일월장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저도 쉽지 않았고 뭐 대부분 많이 쉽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관련돼서 또 며칠 영향을 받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뭐 이전처럼 뭐 깊은 하락이 나오고 이럴 것 같진 않아요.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비중 조절 잘 하시면서 보수적으로 좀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힘든 고비는 좀 잘 넘기고 또 좋은 장이 왔을 때 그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죠. 그래서 좀 힘들겠지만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십이월은 큰 수익 나는 그런 한 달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푹 쉬시고 내일 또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